뭐야, 뭐야?
쎄쎄쎄.
좋은 쎄쎄쎄였다.
봐요.
참나.
냄새를 왜 맡아?
아, 이상한데?
구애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 어휴, 어.
안녕하세요.
어, 아침부터 샤랄라하네요.
아니, 아니.
네.
어, 그냥 잠옷인데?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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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옷이 되게, 어, 되게 잘 어울려요.
아니, 아니.
잠옷이 샤랄랄라.
어제 잘, 잘 주무셨어요?
저 누우면 바로 자가지고.
아, 어, 완전 부러운데? 아침형이세요? 아니면은?
저 완전 아침.
아, 완전 아침. 아.
연애할 때 같은 동종업계 사람이에요.
네, 네, 네. 저요? 네. 제가, 제가 근데 거의 마, 마지막 연애는 한 십, 십 년 전이거든요. 네. 우리가 사이가 나빠서 헤어진 게 아니거든요. 이제 결혼 타이밍이 좀 달라서인데 저는 그때 이제 더 달리고 싶었고.
네.
<laughs> 그, 근데, 근데 이제 저기 네.
천천히 하고 싶었어요.
결혼해서 케어를 한다는 느낌으로 봤을 때 조금 내가 더 잘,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부족하지 않을까?
네.
약간 예, 예, 그런 느낌.
좀 더 잡.
근데 그 친구하고 한 삼 년 사귀는 기간이 너, 너무 멋진 사랑을 해서 어, 그래서 그냥 그 기억만으로 평생을 살아도 <laughs> 크게 아쉽지 않다 싶을 정도의 그런 느낌이라서.
어, 네.
저기 사랑
아니, 사실
여기는 지금 몇 분째 지금 겁나 심각해.
여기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이럴 거면 나가. 그냥 이렇게 산책을 해요.
근데 아침부터 넥타이 메고 오셔가지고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향수도 막 뿌리시고 막.
아니 우리 조용종 얘기한다고 했었는데
내년까지 대화하시고.
선크림도 바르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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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비비.
저 안 발랐어요.
선크림 안 발랐어요?
네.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나 오늘 타려고.
아, 남성미.
거칠게.
뭐는 발랐어요?
어?
뭐 바르긴 했어요?
네, 뭐 바르긴 했어요.
아, 선크림 주게? 아.
진짜?
어, 미스터 한한테?
누구한테 줄까?
미스터 한, 미스터 한. 어이구.
야, 급한 거야, 지금.
남의 거 가져가는 건 아니죠?
<laughs>
너무 오래 걸려요, 본인 거를 챙기는데.
아, 너무.
음.
아니, 나 어제 자기소개하는데 강림만, 다른 남자들 다 나 보고 있거든요? 여자들도 다 나 보고 있는데 강림만
안 보고 있어.
저 그래서 약간 걱정돼. 시선이 약간.
선크림 바, 바를래요?
어, 어 선크림 있어. 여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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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선크림 줄게요.
나 근데 선크림 있는데?
아, 안 발랐다길래.
어, 어, 좋아요, 좋아요.
거울, 거울 보고 발라요. 방에 누구 있어요?
방이요?
응.
잠, 잠깐만 거울, 거울 좀 볼게요.
응.
아, 손을 씻어야 되는구나.
어, 나도 손 씻어야겠다.
왜 손을 씻죠?
발라주려고.
손은 혼자 씻을 수 있어.
아, 그럼요.
<laughs> 근데 밖에 끈적거리지 않아요? 날씨가?
아, 근데 제가 습하고 이런 거를 잘 못 느껴요.
어, 어, 어. 섬세하실 것 같은데 은근히 둔하신.
더운 걸 잘 참기도 하고.
네. 아, 진짜? 네.
네.
닦아주시나요?
뭐야, 뭐야.
쎄, 쎄, 쎄.
<laughs> 아, 쎄쎄쎄. 좋은 쎄쎄쎄였다.
이, 이거요?
네.
어, 좋은 거 쓰시네요, 정수님.
어, 이거 섞어 발라야 돼.
아, 섞어 바르는 거예요?
네. 뭐 안 발랐어요?
뭐야, 바른 거 같아요?
응. 바른 것 같아. 피부 너무 좋아.
아,
입술도 바를래요?
아, 입술이요?
응. 입술은 에반가? 그냥 잡티가 하나도 없어.
아, 그쵸, 잡티 없죠.
응.
남자는 잡티가 없어야죠. 반대요?
여우, 여우. 폭스. 폭스. 많이 짜서 발라요. 얼굴 작은 거 세상 사람들 다 아니까. 손등에도 막 바르고, 손등에도 바르면 좋으니까 더 짜줄게.
아, 아껴, 아꼈어야죠, 좋은 건데.
아, 이거 원 플러스 원으로 샀는데 하나 더 들고 올걸, 줄걸.
아, 진짜요?
음, 입술 안 발라도 되죠?
네.
어. 다크서클만 찍어줄까요?
다크서클 있어요, 저?
아, 없는데 조금 어두우니까 찍어줄까요?
생겼어요? 어, 아, 그래? 아, 네.
어, 거기만 찍어줄게요.
그래, 이렇게 발라주려고 손 닦았는데.
잠깐, 피부 탱탱하긴 한가요?
아, 근데 피부 너무 좋아. 한님 눈빛 약간 너무 초롱초롱하지 않아요?
아직 저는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다행이다. <laughs> 와, 너무 귀여워요. 어, 음.
어머, 끝났네.
어, 어, 그, 어, 그렇구나.
야, 끝났네.
네, 끝났어요.
끝났죠? 어, 끝났어요. 끝났네.
근데, 근데 그런 거 어울려.
한 바퀴 돌려요.
뭐 꺾고 싶다.
한 바퀴 돌려요.
아니, 꺾어요, 그냥.
고고싱.
말 안 해. 아유, 우리 옥순님, 말 안 해요, 저는.
바닷가 걸어도 괜찮을까요? 아니면 음, 바다 좋아해요?
어, 바다. 수영, 사실은 저 수영 좋아하거든요.
응. 수영은 수영은 어 배운 거예요?
그 제가 뭐 길게 막 거의 십 년을 한 게 요가랑 뭐 헬스랑 한데 수영도 꽤 오래 했어요.
어 그러면
십 년 넘게 했어요.
그럼 어 진짜?
대회도 나갔었어요.
야, 어,
그 저는 사람을 이렇게 막 다수의 사람을 만나는 게 일 년 전 나는솔로 이후 처음이에요. <laughs>
어, 어,
일 말고는 그냥 운동밖에 안 해서.
어.
<laughs>
아, <laughs> 다시 보인다.
아, 그래요?
<laughs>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저요.
음,
제가 저번에 나왔을 때 어떤 사람 좋아해요? 라고 했을 때 제가 대답을 못했어요.
음. 음, 음,
그 이유가 그런 외적인 이상형? 곰돌이상 좋아해요. 공룡상 좋아해요.
음, 음, 음.
공통점이 없는 거예요. 그걸 좀 알고 싶은 게 개인적인 그런 목표이기도 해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제갈님은?
청량한 느낌?
음.
약간 옥순 씨 같은 스타일?
이야.
청량한 느낌.
어, 야, 어, 들켰네요. <laughs>
아,
그래서 한번 얘기하자고 말고 싶었어요.
아, 아, 용기.
어, 음,
아, 그래도 공통점이 진짜 근데 좀 많기는 하네요.
음. 어, 뭐 약간 운동 같은 거나,
음, 운동. 근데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다 그, 그 내적 친밀감이 있어요.
음,
친구를 안 만나는 이유가 그게 더 재밌으니까 나한테는.
음,
<laughs> 정말 즐거, 즐겁거든요.
<laughs> 어.
어쨌든 공통점이 그래도 많네요.
그러니까 이래서 얘기를 해봐야지 좀 그 사람을 아는 것 같아요.
우리 방에 갈까요? 강림 쫓아내고.
어, 저, 어, 좋아요, 좋아요.
아, <laughs> 강림 쫓 나가세요.
좋아요.
강림. 아. 어.
어, 우와. 되게 깔끔하게 해놓으셨네요?
아, 보통 남자들이 더 깔끔해.
아, 아, 여자들 짐이 너무 많아서.
아, <laughs> 맞아.
헉, 이거 뭐예요?
이거 먹어요.
어머, 이거 뭐예요?
피로회복제.
대박! 이거 챙겨오셨어요?
네. 피로회복제를 줄 사람이 있으면, 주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은 주려고 가져왔어.
네. 네. 진짜요? 어머, 완전 감동.
응.
저 지금 너무 필요한 거였어요.
필요하잖아요.
네.
이게 제가 볼 때 여기 너무 필요한 동네일 것 같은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우와.
그래서 이게 반드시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벌써 살 것 같은 것 같다고 하면 조금 뻥인 거 티나요?
조금, 아, 네.
<laughs>
<laughs>
어떠세요?
뭐가?
그러니까 이제 오늘 하면 세상에 오늘 데이트 선택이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응. 응. 있겠죠. 예.
뭐 결정하셨어요?
아니, 모르겠어요, 잘.
아직 모르겠어요.
예. 어떻게 해야 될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어제 인터뷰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윤님이 제일 편하고 계속 일픽이고 어, 일 순위인 거는 맞는데 뭔가 하루 이틀 차 이른 오후 시간만에 굳히기에는 윤님도 저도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지 않나라는 말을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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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그렇죠.
네.
우리 산책 때도 그렇게 얘기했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 만약에 뭐 남자가 선택을 해야 한다고 했을 때 뭐 저 생각 안 하시고 하셔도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조금 서운할 수 있겠지만 뭐 다 이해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부담 없이 선택하시라고 음.
음.
말씀드리고 싶기는 했거든요.
네.
저도 물론 저한테 선택권이 주어지면 그렇게 할 거고 그리고 어, 저는 사실 좀 뭐 옮겨졌어요 뭐 이러면 아, 네.
음. 음.
제가 더 분발해 보겠습니다. 뭐 이럴 수 있는 거고 제가 더 분발해 보겠습니다. 뭐 이럴 수 있는 거고 네, 제가 더 분발해 보겠습니다.
더 분발해 보겠습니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네.
다시 마음을 뺏어올게요. 어.
윤님이 저한테 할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그냥 진짜 부담 없이 음.
어, 그러니까, 어. 음.
오늘까지는
음. 편하게 음.
편하게 열어둔 채로 그렇게 하셔도 음. 저는 괜찮아요. 또 그 다음 기회 때는 뭐 저 선택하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네.
어.
네.
약간 외도는 아니고.
네.
<laughs> 그러니까 한번 살짝 갔다 와보고 서로에 대한 마음이 확연해지면
갔다 와보자.
그쵸.
그때 다시 진짜 뭉치자.
네.
예.
이거 주시려고 저 부르신 거예요?
그렇죠. 네.
아, 감사해요.
네.
근데 이거 주시고 다른 분 선택하실 거예요? <laughs> 아니요, 농담이에요.
일단 이거를 먹였으니까 다른 사람을 선택해도 봐달라.
어, 아, 또 봐달라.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뇌물을 미리.
어, 완전.
어.
오, 아, 잘 받아주신다.
네.
음.
그럼.
비타민?
로션 플러스.
어, 뿔테보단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뿔테 쓰면 사람이 키가 작아 보여.
근데 여름에.
그치?
근데, 근데 크잖아.
오, 그래서 놀랐어. 서봐라, 키 크다.
얼굴이 좀 커서 그래요.
얼굴 크면 키도 커 보여요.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팔십 아니에요, 팔십?
팔십 넘어.
팔십일 조금 넘어요.
내가 서봐야 되겠다. 감별사.
이미 눈이 너무 위로 올라가요.
어, 이거 키높이죠?
아니에요.
까, 까봐요.
참나. 까는 거 아니랄까?
아,
냄새를 왜 맡아?
아, 이상한데? 이십사 옥순 씨, 저건 털털한 게 아니라 약간 뜨악이에요. 어, 뜨악질이야, 저거.
어, 놀랄 것 같아. 내 신발 갑자기 냄새 맡으면.
아, 뭐 하는 거야? 이분 지금 뭔가 컨셉 정했다니까. 과했다, 과했어. 아, 내 눈.
사이즈 보는 줄 알았는데 코가 들어가가지고 거기.
내, 내 냄새 맡는 거 좋아해요.
이십사 기 때도 저런 거 많이 했는데 아, 다 잘린 거 같아, 내 생각에.
아니야, 냄새 맡는 거 좋아하고. 아니, 그리고 이거 새 거네, 신발.
네, 새 거예요.
새 냄새 확 나.
네.
아, 그러네. 근데 백팔십일 넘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뭔가 좀 매력 어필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사람이 진짜 모습인지 아니면 재미를 위해서 그러는지는 아직 파악이 잘 안 돼요. 굳이 그렇게 매력 어필을 안 해도 매력을 충분히 알아봐 줄 텐데.
그러니까 옥순님도 약간 방송에서 보는 이미지하고 되게 달라.
그러니까 방송에서는 제가 호감 아예 못 느꼈었거든요.
아,
그러기 쉽지 않은데?
근데 어떻게 그렇게 인기가 많으셨나 궁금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니, 인기 많을 것 같은데. 근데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착하세요.
여기 앉아도 돼?
네? <laughs> 나 그렇게 나쁜 인 줄 알았어요?
아니 뭔가 이게 나쁜 나쁜 여자라기보다는 음. 아 조금 경계스럽다라는 느낌이 조금.
아, 약간 음.
아, 근데 약간 편안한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나 진짜 약간 그 후배 친한 후배 약간 이런 음. 느낌도 있고 되게 챙겨주고 싶고.
음.
아, 어, 옥수수님 근데 되게 성격 좋으신 것 같던데.
어, 너무 좋으세요?
어, 그러니까. 어.
갑자기 왜 두 분
백 점 만점에 백 점.
어, 어, 약간 약간 뭐 그런 거죠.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약간 털털한 느낌의.
어, 그러니까 난 그런 털털한 느낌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도도한 도도한 페이스의 털털한 느낌.
어, 형, 형님 어떤 어떤 느낌이에요? 큐티 느낌이에요? 섹시 느낌이에요?
큐색.
아니, 아니 지금 아유 답을 주지 마.
아, 아, 내, 아, 큐티인데 내가 볼 때는.
하나만 선택해요.
큐티예요?
어.
봐봐.
누가 큐티예요?
나 내가 큐티래.
큐, 아, 큐티와 섹시 중에 골라라는데 큐티.
진짜?
권, 권님은 권님은 어떤 느낌이에요?
섹시랑은 거리가 멀고.
진짜로?
예. 섹시랑은 거리가 멀고.
진짜로?
예.
내 몸매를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네.
네.
신기하다.
그러면
자꾸 와가지고 나 섹시해, 나 섹시하지, 나 어때, 나 섹시하지 이러면은 남자들이 절대 이게 틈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네.
예, 그런 느낌인 거죠.
은은해야지 또.
예. 아, 이게 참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음.
예, 직업병이죠. 예.
직업병?
직업병 같은 거죠. 그냥 걔랑 flirting이
습관이야, 습관.
다 오빠들이라 그런가?
아, 아니,
그런가?
어.
그런가 보다.
왜냐면 연하한테는 그럴 수 있어.
이 몸이?
연하들한테는 음. 좀 더 그게 어필이 될 수 있고 연상들한테는 큐티가 더
그지.
아, 진짜?
그지.
어필이 될 수 있지.
어, 되게 새로운 사실.
연하, 연하들은 어떻게 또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걔네가 더 왕성해서 그런가? 혈기왕성.
아니, 그것까지.
혈기왕성은 그거 나이에 비교하는 거는 좀 그런 것 같고.
아, 진짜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도 연애를 걔네들보다는 조금 더 해봤고 더 성숙하다 상대적으로.
음. 응, 응.
그래서 섹시라는 게 굳이 보통 우리 얘기하면은 외적인 것보다는 저는 성격이 중요해요.
음.
티키타카가 중요해요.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넘어가죠.
음. 응, 응, 응.
그냥 오히려 약간 어? 나 섹시한 거 아니야? 약간 이렇게 해버리면 어?
어, 그래 그래.
나 섹시한 거 아니야? 약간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웃, 웃자라고 이래 되는 거지. 이성 만날 때 그 사람 섹시한 여자는 좋아하긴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굳이 안 드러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표현을 굳이 안 해도 그 사람이 가진 매력은 섹시해서 내가 이미 좋아하는데 아, 계속 막 그렇게 해버리면
아, 그래, 느낌, 그런 느낌.
음.
좀 그런 것 같아.
뭔지 알겠다.
네, 네.
나처럼 너무 막 드러내지 말라는 거잖아. 말로, 입으로.
그지 그지.
그치 그치.
입을 좀 그만 털어야 되는데. 입을 좀 그만 털어야 되는데.
이 소리 저렇게 하네? <laughs> 되게 돌려 잘 얘기한다.
야, 네.
음, 아니요. 아니요. 사사사사사사. 사구나.
가는 걸 못 봤어.
옥순님이 물 샀어.
아, 나 내가 예, 예쁜 옷을 입고 가야 되지 않아?
그죠, 그죠. 어, 이리 와봐봐. 어, 대화를.
저 옷이 너무 그렇지 않아요?
괜찮아. 아니, 끌리는 사람 있으면 오늘 하나 잡어.
네. 뭘요?
한번 잡고.
잡아요?
어, 나 말고. 내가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어.
아...
오빠로서.
왜 나 선그어요?
어?
왜 나 선그어요?
아, 나 선그었어?
어, 동생이라며.
그냥 나는 너가 재밌고 되게 챙겨주고 싶고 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막 되게 도와주고 싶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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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본인일 거라고는 생각 안 해요?
갑자기? <laughs>
왜 자기를 제외하지?
어, 아니 나는 이제 그런 거잖아. 이제 뭐라 그러나 동생으로 오래 보고 싶은 느낌?
그게 뭐야?
약간 친하게 지내고 싶어.
음, 이건 선을 긋는 거지. 선을 긋는 거죠.
왜? 뭐 찾아?
바닷가에 발이나 담글까 해서.
어. 담궈? 같이 가죠?
너무 멀지 않아요?
어, 멀긴 멀어.
<laughs> 멀긴 멀어.
<laughs> 아, 아, 알았어, 챙겨줄게.
챙겨주고 싶다고 하지 않았나요?
어.
너무 나한테 철벽 치는 거 아니에요?
아.
왜 철벽 치는 거예요?
아, 그냥 나는 동생으로서 정말 좋아.
음.
뭐 재밌게 약간 놀 수 있을 것 같은.
아, 그러니까 여자로 안 느껴진다는 건가?
어, 약간 그렇지.
내가 여자로 안 느껴진다.
아, 여자는 맞지. 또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봐. 여자는 맞는데 약간 아, 이게 되게 어렵다.
음.
이거 뭐라고 이렇게.
명확하게 대, 답을 내려주세요.
어, 어, 명확하게 그냥 동생으로서 지, 이건 좀 다르지.
음. 음. 그러니까 동생이랑 여자랑 아, 이성적인 관심보다는 그냥 동생 같은 관심이라는 거죠?
음, 음. 어, 그렇지.
음, 왜, 왜요?
아니요, 뭔가 물을 넣어야 될 것 같은.
음.
자, 여러분, 이십사 기 옥순 씨가 처음으로 남자에게 까였습니다. 야, 살다 살다 이런 장면을 다 봅니다.
이게 박수 칠 일이냐고. 알다.
넌 동생 같아라고 까였어요.
속이나 시원해 불어.
시원해 불어는 좀 그렇고 그건 좀 그렇잖아요.
에, 아, 그래요?
그래서 감정이 있고 사람이 나도 뭔가 좀 수정해야 될 부분이 많, 많구나.
아, 아 속마음이, 속마음이 자꾸 나.
아.
수정을 좀 해야 될 부분들이 많구나라는 걸 느낄 거예요.
네.
네.
오늘 아침부터 제가 마음에도 없는 사람한테 거절을 당해가지고 <laughs> 시작이 별로였어요. 갑자기 저를 너는 여동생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자로 안 보인대요 그러면서. 그게 무슨 소리지? 나도 너 남자로 안 보이는데. <laughs> 그러면서 이제 거절 아닌 거절을 당, 당한 거죠. 제가 플러팅했나? <laughs> 그랬나? 약간 오해할 만한 말을 했나? 그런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가 본인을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She's crazy like a fool.
아, 여보입니다.
끝나는 거야?
오!
치마 입었어.
전투복이다.
우리 저기 권, 권님하고 태워.
합격하라!
이 치마 어, 왜 갑자기 또 이렇게 저기 뭐야 전투복을 입었어? 누굴 또 혼내주려고? 그러지 마.
오늘 다시 시작하려고.
그래? 오늘 파이팅 넘쳐?
네. 어, 이거 콘센트 가져왔어요, 누가?
어, 어, 권님 준비성.
권님이.
그거 철저하네.
음.
합격.
본인이 저를 합격.
나니까.
없으니까.
나 누군지 모르나.
아, 큐, 큐티 섹시.
음, 이거 고민했어요.
뭐, 저요? 아, 영수님?
음.
어, 이러기로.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부끄러워요.
어, 너 그런 면도 있었어?
동시 선택을 하겠습니다.
아, 진짜?
What? 와. 아니, 뭐지?
어? 동시 선택? 이런 게 있어요? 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일 라운드는 여자들이 결정하고 이따 와서 이 라운드는 지금 선택한 그대로 남자들이 가면 돼요.
와, 이건 처음 아니에요?
아, 뭔가 새로운 방식의 선택이 생긴 것 같습니다.
궁금하다.
아, 너무 떨린다. 음, 지금 이제 출발.
자, 이십사 기 옥순 씨가 한번 또 팔을 크게 엎어보려고 하는 예, 그런 또 움직임이 보이죠.
네.
네.
그리고 쉽게 예, 좌절하지 않을 뿐이고 워낙 또 멘탈이 또 센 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수정을 해서 본격적으로 또 공략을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미스터 한, 너 음. 내가 넘어오게 만들 거야. 약간 이런 분위기란 말이에요.
고전이죠.
네.
이십사 기 옥순 씨가 이렇게 좀 약간 뭐 고전하는 모습이 좀 짠해 보이기도 하잖아요.
네.
예, 근데 잠깐 이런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또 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라는 생각을 하고. 자, 그리고 다음 주에 여자들의 선택, 남자들의 데이트 선택까지 이어질 예정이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이십사 기 옥순은 과연 누구를 선택할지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십시오.